안녕하세요. 최근에 폐쇄형 mainnet 출시 발표 이후에 분위기가 조금은 뒤숭숭해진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폐쇄형 mainnet 출시를 반가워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요. 바로 오픈형 mainnet으로 가지 못한 부분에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파이코인에 시간이나 노력에 투자를 해왔던 pioneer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논쟁의 글들을 읽어볼 때마다 충분히 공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제가 언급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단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똑같이 파이를 하시더라도 가능하면 좀 행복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무조건 파이 가치를 믿고 무조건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는 일단 제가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움직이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싶고, 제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릴 뿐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거주하고 있는 필리핀에는 현재 P2P 거래를 위해서 엄청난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bartering이라고 하는데요. 즉 필리핀에서는 이 물물 교환의 문화가 깊게 지금 뿌리 내리고 있고, 만약 파이 mainnet이 출시가 되면 파이와 어떤 상품을 바꾸는 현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SNS에서 파이 bartering을 위해 가입되고 있는 유저 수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제 와이프가 베이킹을 취미로 하고 있는데 케이크나 어떤 파이를 파이코인과 교환해 보려는 계획을 세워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와 와이프 모두 본업이 따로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한정 판매식으로 파이 bartering 사이트나 파이 앱에 이 베이킹된 빵이나 파이를 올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접 저희들이 구운 베이킹을 한 치즈케이크나 호박 파이를 아주 소량으로 파이코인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만든다. 물론 한정 판매이지만 예를 들어서 20개에서 30개 정도 아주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저는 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런 부분도 나중에 한국 커뮤니티에 아니면 제 유튜브 채널에 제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의 커뮤니티와 전 세계 파이 앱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게끔 하는 역할도 진행 중이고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저의 도움을 필요로 하신다면 기꺼이 시간이 되는 한에서 또 제가 능력에 맞는 부분에 한해서 서로 파트너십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제가 협조해 드릴 생각입니다. 이미 어느 정도 진행 중인 부분도 있고 결과는 나중에 조금씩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어떤 제가 일확천금을 쫓는 행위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파이의 어떤 펌핑을 노리고 하는 행위도 <laughs> 아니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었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좋아했던 전문가이죠. 웨스 스펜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파이는 사회 속에서 하나의 큰 규모의 실험을 진행하는 것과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저는 그 비유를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물론 저도 최종 목적에는 파이를 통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이지만 그 부를 얻기 위해서는 제가 커뮤니티에서 나름 해야 할 일을 저는 나름대로 알고 있고요. 스트레스 없이 또 즐겁게 해보려고 또 노력 중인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pioneer 분들에게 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봤자 사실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서로 또 결국 싸움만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각자 판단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폐쇄형 mainnet 기간 동안 현금화를 못하는 것에 좀 부담을 느끼시는 그런 사업자분들, 대표님들께, 이런 분들께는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내년 초에 파이로 본인의 상품을 거래하고자 계획하셨던 분들, 하지만 파이의 현금화가 바로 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굳이 무리하셔서 파이 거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픈형 mainnet이 나온 후에 시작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항상 파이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 투자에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금전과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만 모든 게 행복해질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 일요일 행복한 주말이니 모두 가족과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